25번 2차 방정식 활용 문제 푸는 거예요. 자, 순서대로 풀면 되죠. 자, 문제의 뜻을 파악을 하래요. 그리고 x로 놓고 구하고자 하는 거를 2차 방정식 만들고 풀고 그 중에서 맞는 거 선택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게 쉬워요. 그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x로만 두면 돼요. 그리고 문제를 잘 읽으면 되겠죠? 국어 잘하면 돼요. 자, 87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이 이거래요. 그리고 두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 5면은 한 근이 5라고 예를 들게요. 그럼 다음 거는 6이 되겠죠. 몇 차이나요? 1차이. 1차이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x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다음 거는 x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은 연속하는 두 자연수 중에 작은 수를 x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큰 수를 자, 1씩 커지잖아요. 1씩 커지니까 1x 플러스 1이라고 할 거예요. 연속하는 자연수가 1씩 커지니까 그래서 x 플러스 1이 돼요. 그리고 자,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이 72래요. 그러면은 하나는 작은 수를 x라고 했고 또 하나를 x 플러스 1이라고 했잖아요. 그 이 두 개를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72가 나온대요. 그럼 얘 전개해주면 되죠? 어차피 곱하기 생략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는 72인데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72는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런 꼴로 만들으래요. 그래서 여기 써주면 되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72는 0이 돼요. 그랬을 때 이 2차 방정식을 풀면 되죠. 2차 방정식 이거 풀면은 자, 8, 9, 72. 자, x, x, 8, 9. 그러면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면은 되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1차 방정식을 풀면은 x 마이너스 8 x 플러스 9는 0이 되죠. 자, 그랬을 때 x 값은 어떻게 돼요?
x값은 8 또는 마이너스 9가 되죠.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아니게 되니까 8이 되죠. 그러면은 두 자연수는 어떻게 될까요? 두 자연수는 8이랑 9가 되겠죠. x고 x 플러스 1이니까 x값을 구했잖아요. 그래서 8, 9가 돼요. 그리고 자, 88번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 61이래요. 그랬을 때 큰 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연속하는 두 자연수 중에서 큰 수를 뭐라고 둬요? X. 자, 큰 수가 x라고 하면은 작은 수는 어떻게 돼요? x-1이 되죠. 예를 들어서 큰 수가 5래요. 그러면은 이거보다 작은 수는 4가 되잖아요. 그래서 x-1이 되고, 자, 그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제곱이래요. 그러면은 x x-1 이거의 제곱이랑 x의 제곱의 합 얘가 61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거를 2차 방정식 전개해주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플러스 x제곱은 61 되죠. 그러면 이거 전개해주면은 2 x제곱 마이너스 2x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60은 0이 돼요. 그러면 2로 다 나눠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0은 0이 되죠. 그럼 이거 2차 방정식 풀어주면은 6, 5, 30 되니까 x, x, 6, 5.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5x 마이너스 6x 더해주면 마이너스 x 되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6 x 플러스 5는 0이 되죠. 그럼 x 값은 6 또는 마이너스 5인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만 써주면 되죠. 그럼 x는 6이에요.
그러면 연속하는 두 수 중에서 큰 수는 6이 되는 거죠. 그리고 89번. 자, 수학책을 펼쳤더니 펼쳐진 두 면의 쪽수의 곱이 이거래요. 그랬을 때 펼쳐진 두 면의 쪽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도 어차피 자, 만약에 200페이지를 폈어요. 그럼 다음 거는 201페이지가 되겠죠. 하나 차이 나요. 하나 차이. 그래서 하나 왼쪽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를 x라고 뒀어요. 그럼 얘는 x 플러스 1이 되겠죠. 하나 차이 나니까. 그래서 오른쪽 면의 쪽수는 x 플러스 1이 돼요. 그리고 자, 펼쳐진 두 쪽수의 곱이 210이래요. 그러면은 자, x 이거랑 x 플러스 1이랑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곱했대요. 곱하니까 210이 된 거죠. 그러면은 얘도 전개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10은 0이 되죠. 그래서 여기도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10은 0이 돼요. 이해가죠? 그러면은 자, 이거를 2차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210이니까 21, 10, 7, 3, 2, 5 중에서 1 되는 거 6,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은 14, 15 이거 더하고 빼면은 나오죠? 그래서 x 값은 14 그리고 15는 0이 돼요. 그러니까 x는 14 또는 x는 마이너스 15. 근데 쪽수에 마이너스 없죠? 그래서 x는 14가 돼요. 그러면은 문제 조건에 맞는 거는 자, 14쪽이랑 15쪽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자, 윤지가 책을 읽기 위해서 책을 펼쳤더니 자, 두 면의 쪽수의 제곱이 합이 이거래요.
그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똑같죠? 자, 쪽수의 면이 x 플러스 1, 오른쪽은 x 플러스 1, 왼쪽은 x. 그래서 두 면의 쪽수의 제곱의 합이라 그랬죠. 그럼 제곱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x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얘를 더했더니 몇? 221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전개해 줄게요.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1 1은 221. 더해주면은 2x제곱 플러스 2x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20은 0. 그래서 자, 2로 나눠주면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10은 0. 그래서 이거 풀어주면은 자, 110이랑 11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xx 해주면은 곱하면은 11x 마이너스 10x. 그래서 더해주면은 요거 나오죠? 그래서 x 마이너스 10 이거랑 x 플러스 11 얘가 0이 돼요. 그러면 x 값은 10 또는 x는 마이너스 11. 그러면 자연수인 거 써주면은 x는 10이 되죠. 그러면은 자, 두 면의 쪽수는 10페이지랑 11페이지의 합을 구했으니까 이거 더하면은 21. 그래서 답은 21이 되죠. 그리고 91번 두 자리 자연수에 대한 문제죠. 자, 어떤 두 자리 자연수의 1의 자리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3배래요. 1의 자리 숫자는 10의 자리의 3배. 그러면은 이제 각 자리 숫자의 제곱의 합이 90이래요. 그랬을 때 자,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할 때 1의 자리 숫자는 몇 배라 그랬어요? 3배라 그랬죠. 그래서 3x라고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각 자리 숫자 x의 제곱 그리고 3x의 제곱 이거를 더했더니 몇이 됐다? 90이 됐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얘 x제곱 플러스 얘는 9 x 제곱은 90이 되죠.
그러면은 얘 더해주면은 10x 제곱은 90. 그래서 얘를 10으로 나눠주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죠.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아이고, 이거만 해주면 되는데 요거만 써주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9는 0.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문제를 2차 방정식을 풀어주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3 또는 3인데 지금 1의 자리 숫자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값 못 나오죠? 그래서 3이 나와요. X는 3. 자, 그러면 조건에 맞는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0의 자리 숫자가 3. 그리고 1의 자리수는 9가 되죠? 그래서 39가 돼요. 자, 그리고 92. 자, 나이에 관한 문제죠. 자, 진호와 형의 나이의 차는 2살이래요. 그랬을 때 진호의 나이를 x라고 했을 때 동생의 나이는, 형의 나이는 2살 차이라 그랬으니까 형은 2살이 더 많겠죠? 그래서 x 플러스 2라고 해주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진호의 나이 x의 제곱, 그리고 형의 나이 x 플러스 2의 제곱, 이거를 더했더니 340이 됐대요. 그러면은 자, 얘도 전개를 해주면은 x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340이 되죠. 자, 요거 더하면은 이거 2x 되고 2로 나눠주면은 x제곱 플러스 2x, 그리고 넘기면은 336, 마이너스 336이 되네요. 그러면 이거 2로 나눈 거죠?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68은 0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 나눠주면 되죠? 168 x제곱 2 x 마이너스 168. 자, 그럼 168 168은 168은 14 나누면은 12. 이렇게 하면 되네요. 14 플러스 12 마이너스 xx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나오죠. 그래서 x 플러스 14 x 플러스 마이너스 12는 0. 그러면은 x는 10이랑 마이너스 14가 되는데 마이너스 9 없으니까 12가 되죠. 진호의 나이는 그래서 12살이 되는 거예요. 자, 93번. 자, 쏘아올린 물체에 관련된 문제죠. 자, 지면에서 초속 60m/초로 쐈어요. 그쵸? 딱 쐈다가 높이가 6일 때 지면에서 떨어진 거, 이게 몇 초가 되느냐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후의 높이가 이거래요. 그랬을 때 얼마나 되는지 구하는 거니까. 자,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의 높이 얼마나 돼요? 여기 0이죠. 0. 0m예요. 그리고 물체가 다시 지면에서 떨어질 때의 높이를 이용해 가지고 x에 관련된 거를 써주면 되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65, 60x 마이너스 5 x제곱 얘가 0이 된 거죠. 그래서 요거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5 x제곱 플러스 6 60x 마이너스 5로 나눠주면은 x 마이너스 12 x는 0이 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2x는 0이 돼요. 그러면은 자, 이거 2차 방정식 풀어주면은 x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12 이거는 0이 되죠. 그래서 x값은 0 또는 12가 되는데 x값은 12초가 되죠. x는 12. 그러면은 자, 여기서부터 쿵 싸가지고 딱 떨어졌어요. 그쵸? 그럼 0초부터 해가지고 내려왔을 때는 12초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12초. 자, 얘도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써 있는데 이거 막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자, 50m 높이 옥상에서 이렇게 차 올랐어요. 그랬을 때 높이가 이렇게 된대요. 그랬을 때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15래요. 그냥 얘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50 플러스 30 x 마이너스 5 x제곱, 얘가 어떻게? 15래요. 높이가 15. 자, 높이라 그랬잖아요. 높이. 높이, 높이, 높이. 몇 초 후에 높이? 근데 15래요. 15. 그 얘랑 얘랑 어떻다라는 거예요? 같은 거죠. 그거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얘 이항 해주면은 35, 30, x-5, x제곱은 0인데 5로 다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5로 다 나눠줄게요. 그러면 얘 순서대로 써줄게요. 이거 그리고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은 0이 돼요. 그래서 이거 2차 방정식 풀어주면은 xx 7 6 7 7 1 해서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줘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7이 되죠. 그럼 얘도 이제 쏘기 전에 0 그리고 찼을 때 7이니까 x는 7. 그래서 자, 지면으로부터 축공까지의 높이가 이렇게 되는 때는 축공을 차 올린 지 몇 초? 7초가 된다라는 거죠.